광물이 부족합니다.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방습에 부드러운 남자. 작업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 계란.
안 좋은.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 그래 열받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 시간 난 나쁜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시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 시간 난 나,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계속하세요.
온종일 짓거릴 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그래서 온종일 짓- 난 열받게 시간 온종 시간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 남 열, 그래서 내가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 시간 낭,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열, 그 시간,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 열, 시간, 그래서 열받게, 난, 그래서 내 시간, 열받, 난, 온종일, 그래서 온종일, 난, 나, 열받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열받. 그래서 온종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열받게 하지 시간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난 시간 낭비하지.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그래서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여긴 못 지켰는데요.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짐 챙기고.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해냈습니다. 우리는 정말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군요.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온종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난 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열받게 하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 그래서 난 나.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 때가 왔.
그래서 온종일 열받게 시간 열 난 온종일 그래서 난 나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난
이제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난 나쁜 그래서 시간 낭 열받 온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 난 나.
시간 그래 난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그래서 내가 열 시간 난 나쁜 남 온종일 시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그 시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 온종일 짓거릴 셈인
무슨 일이죠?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시간 나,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 온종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온종일 시간 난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후방 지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열받게 하지 시간 낭비하지. 난 나 온종일 짓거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열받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비틀린 망아지 나가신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그래서 난 열받게 하 난 그래서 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난 나쁜 남자 시간 낭비 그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온종일 짓거릴
광물이 부족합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버텨냈습니다.
아유나 좀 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시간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시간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정신 똑바로 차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난 시간 낭비. 그래 온종일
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
열 시간 낭비하지. 난 열 온종일
뭔 일 있어요?
함정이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열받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시간 낭비. 그래서 시간 낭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 시간 낭비하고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 난 그래서 내가 온종일 난
동맹 기지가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다.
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무슨 일이죠? 예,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나쁜 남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 온종일 난 나 그래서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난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말이 필요하겠어.
시간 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연결됐소.
난 시간 낭비 열받.
아, 그랬소.
그래서 난 온종일 시간 낭비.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